범죄가 넘쳐나는 이 세상, 난 이 도시를 지키는 슈퍼히어로. 난 이 도시가 너무나도 좋고 난 그 누구보다 평화를 사랑한다. 한적한 카페에서 염력으로 현실적으로 있을 수 없는 큐브를 맞추고 있어도 놀라울 만큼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는다. 이 도시가 이제 날 친근하게 느끼고 있다는 뜻이겠지? <laughs> 그리고 난 큐브를 정말 잘 맞춘다. 이 정도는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지. 자, 잘 보라고! 하! 어?
아, 내 풍선.
이거 나름대로 이쁜데? 어?
아, 풍선, 자동차, 덤벼!
위험해! 도시엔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. 그런 위험으로부터 난 내 능력으로 이 도시를 지킨다. 난 그 누구보다 평화를 사랑한다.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다. 이젠 진짜 내가 내 할 일을 해야 할 시간. 헤이! <laughs> 일억 원입니다. 지금 이 전철은 무너진 다리의 끝으로 향하고 있다. 수많은 승객들이 타고 있어서 엄청난 인명피해가 예상된다. 그들이 죽게 놔둘 순 없어! 난 이 전철을 구하고 서울도시철도공사로부터 일억을 또 받아낼 것이다!
나오세요, 나오세요. 무료로 구해드립니다.
저 미친놈이!